네. 여기부터는 생명체랑 환경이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볼 겁니다. 과학적인 좀 원리를 이용해서. 왜 이럴까 <laughs> 불안하게 볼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집중을 잘 하셔야 하고, 여기 파트를 좋아하는 친구는 정말 좋아합니다. 재밌다고. 근데 힘들어하는 친구는 힘들어해. 되게 당연한 말이죠. 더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보면 먼저 생명체가 환경에 어떤 영향을 받는지 다섯 가지 방면으로 볼 겁니다. 우리가 비생물적 요소 뭐뭐 했었어요? 빛, 온도, 물, 공기, 토양이죠. 그 중에 빛 볼 겁니다. 빛은 생명체한테 어떤 방면에서 영향을 주는지 크게 세 개로 보면 빛의 밝기, 색이 있죠. 여러분 밤이나 낮이냐에 따라서 영향 많이 받죠. 그죠? 밝기에 따라서. 그죠? 빛의 세기, 밝기가 우리한테 분명히 영향을 줍니다. 또 빛의 색깔, 색깔 영향받아. 이 교실의 모든 물건이 빨강색이라고 생각해봐요. 공부가 잘 될까? 나 잘 모르겠어. 그리고 제가 빨강색 칠판에 빨강색 펜으로 글씨 쓰면 안 보일 거 아니야. 이런 거 영향 줄 겁니다. 근데 이거를 색이라고 하기보다는 과학적 용어로는 파장이 영향을 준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빛의 파장. 그 다음에 빛의 주기. 주기도 영향을 우리한테 많이 줘. 밤이 얼마나 기냐, 낮이 얼마나 기냐, 이런 것들이 영향을 줍니다. 계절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름이랑 겨울 중에 언제 밤이 길어? 여름이 길죠. 저는 특히 주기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특히 일요일 저녁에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일요일 저녁에 막 작업하다가 아 내일 수업 준비해야죠. 막 교과서 펴고 막 공부하다가 갑자기 밖을 봤는데 어두워. 너무 암울하잖아요. 오늘 일요일 저녁인데. 근데 시계를 봤더니 여섯 시밖에 안 됐어. 그럼 기분이 너무 좋아요. 여름에 항상 어두워지면 여덟 시 넘으니까 스트레스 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두 시간이 갑자기 생긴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생명체한테 영향을 줍니다. 한번 보자. 이제 과학책에서 뭐라 하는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부터는 교과서 읽으셔도 되는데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어서 제가 설명을 덧붙이는 겁니다. 우리 밝은 땅을 뭐라 그래? 빛이 많은 땅. 양지라고 합니다. 어두운 땅을 음지라고 해요. 그것처럼 그것처럼 하나의 생명체, 하나의 나무에서도 빛이 많은 부분이 있고 적은 부분이 있다. 보면 여기랑 여기 비교해 볼게요. 여기 A라고 하고 여기 B라고 해볼게요. A랑 B 중에 어디가 더 빛을 많이 받겠어요?
A.
당연히 A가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A 같은 부분에 있는 나뭇잎을 나뭇잎 엽자 써서 양엽이라 그래. 그럼 B는 뭐라 그러게? 음엽이라 하겠죠.
얘네는 특이한 차이점이 있는데 같은 나무에서 같은 디엔에이로 자라지만 빛의 세기에 따라서 얘네가 달라져. 그래서 빛의 영향을 받는 겁니다. 보면 양엽 쪽은 빛이 많으니까 뭘 잘 하겠어? 광합성 잘 할 겁니다. 그래서 광합성에 필요한 재료들을 여기에 잔뜩 모아놔. 그래서 잎이, 잎의 두께가 달라. 두께가 양엽이 두꺼워. 마찬가지로 음엽은 빛이 많이 오지도 않은데 여기다가 광합성 재료 잔뜩 실어 놓으면 낭비잖아요. 그죠? 그래서 두께가 어떻겠어요? 얇아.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 더 보자. 넓이. 양엽 쪽에 만약에 두껍기도 한데 넓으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 일단 무거워서 축 처질 거야. 빛 효율이 떨어질 거고요. 그걸 또 그거 말고도 양엽은 잎의 크기가 작아도 문제가 없어. 왜냐하면 빛이 십 오니까 면적이 일이라도 광합성 십이 돼. 근데 음엽은 빛이 많이 안 오죠. 빛이 일밖에 안 온다 치자. 근데 나는 십 광합성이 필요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넓이를 열 배 넓게 하면 되겠죠. 일의 광합성을 열 배로 늘려서 하면 얘도 십 될 거 아니야. 얘는 빛이 십일 때 넓이가 일이니까 십 될 거고, 얘는 빛이 일밖에 안 오니까 넓이를 넓게 하면 십을 할 수 있죠. 그죠? 할 수 있겠니? 네. 그래서 양엽은 두껍고 넓이는 좁아. 근데 상대적으로 음엽은 넓이가 넓어. 같은 나무에서도. 그러면 우리 책에서 설명하는 거, 얘는 하물며 한 종에서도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이제 뭐 볼 거냐면 밝은 데서 자연 선택돼 가지고 평생을 진화했던 양지식물 볼 겁니다. 평생을 어두운 데서 살던 음지식물 볼 겁니다. 하나의 잎도 변이가 있듯이 이렇게 뭔가 달라지는데 얘네는 이렇게 진화를 했어. 아예 거기에 적응해서. 그죠? 완전 다르겠죠? 얘 잎의 두께 어떨까? 넓이는 어때? 얘 어떨까요? 얘에 비해서 두께 두껍겠죠? 얘는 얇겠죠? 이유는 같습니다. 넓이는 얘가 좁겠죠? 얘가 넓을 겁니다. 원리는 똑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문제 내볼 테니까 모의고사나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옵니다. 요렇게 생긴 나뭇잎이 있고 요렇게 생긴 나뭇잎이 있어.
일 번, 이 번 어디가 양지식물이야?
일 번.
어, 누가 봐도 두껍고 좁죠? 얘 양지식물이다. 두 개 비교할 수 있죠? 얘는 제가 이렇게 그려놓지만 제 손바닥보다 큽니다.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겠니? 어. 음지식물 넓고 얇습니다. 양지식물 좁고 두껍다 못해 가시처럼 생겼잖아요. 그죠? 얘 대표적인 양지식물입니다. 예시도 얘들아 꼭 적어놔라. 양지식물의 예시. 소나무,
지우리
주로 전나무. 소나무 안에 전나무가 들어가긴 하는데 이렇게 적어두시면 생명과학 원, 생투에서 다 편하게 쓰실 겁니다. 음지식물은 대표적으로 참나무입니다. 참나무의 대표적인 예시가 도토리나무, 밤나무 같은 거 있죠. 상수리나무, 도토리나무 이런 거 있습니다. 그런 애들이 대표적으로 이렇게. 근데 도토리나무들은 잎이 이렇게 생기진 않았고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모르셔도 되고요. 여튼 소나무랑 비교했을 때 어느 게 음지인지는 구분할 수 있겠죠. 근데 여기 머리 써야 돼. 간다. 자, 우리가 물리를 배웠다고요. 생명과학은 물리화학에서 사실을 밝혀주면 요걸 이용해서 이제 현상을 분석하는 약간 차원이 하나 더 높아. 그래서 물리화학을 기본적으로 아셔야 생명과학을 잘 하시는데, 어, 얘는 왜 이럴까요? 위에가 불안하게. 우리 음, 빛의 삼원색 배웠죠? 저번에 너희 막 레이저 쏘고 뭐 하시던데 동영쌤이. 어, red, green, blue. 그죠? 해봤죠? 여기서 에너지는 red, green, blue 중에서 누가 제일 세? 제일 커? 배워본 적 있나? 어, 파랑빛이 제일 세. 촛불 무슨 색깔이에요?
빨간,
어, 걔 온도 칠 아니죠? 걔 온도 칠, 팔백 도밖에 안 돼. 가스불 무슨 색이야?
파,
파랑색이죠. 걔 온도 천 도, 이천 도야. 어느 게 더 에너지 클까?
두,
파랑색. 파랑색을 만들려면 에너지가 많이 들어. 다시. 파장은 어디가 길어? 파장 길이라고 할까? 어느 게 길어? 어, 빨강이 길어. 파랑이 에너지가 짧습니다. 파랑보다 더 짧으면 자외선이라고 합니다. 걔 에너지 커서 유전자 디엔에이 다 깨져. 그죠? 그래서 파랑빛이랑 보라색이랑 연관해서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우리 요거를 그냥 잠깐 보자. 어, 보는 친구가 잘 없네. 우리 진소스 소스 come on come out here.
네.
나와보세요.
보조를 해주십시오. 녹, 녹화돼도 되니 너?
녹화되냐고요?
아니요, 여기 서보세요. 이거 잡아주세요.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제가 요거 가지고 파동을 만들어 볼 겁니다. 요때 넌 가만히 있어라. 내가 만든다. 파동을 만들 건데 제가 파장이 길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파장 하나짜리, 그죠? 얘는 이렇게 만들겠죠. 이걸 내가 파장을 짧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파장 짧게 만들어 볼게요. 가만히 있어라. 오, 잘 잡아라. 그래, 잘 보세요. 파장 짧게 볼게요. 잠깐만, 짧게 딱 됐다. 어때? 짧지 아까보다. 됐다. 들어가 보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직접 파동을 만들어 보세요. 파장 짧게 하려면 에너지가 어때? 많이 들어가. 알겠죠? 진동수를 높이고 하려면 에너지가 많이 들기 때문에 파장이 짧으면 당연히 에너지가 큽니다. 그래서 세트로 가져가세요. 얘는 파장 에너지 크고 파장도 짧다. 파장 짧은 게 만들기 어렵습니다. 이제 요거 기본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뭇잎 한번 볼 겁니다. 나뭇잎 이렇게 생겼는데 나뭇잎 왜 우리 눈에 초록색으로 보이지?
초록색을 반사해서.
맞아 맞아. 우리 백색광 여기 비춰주면, 알지비 비춰주면 뭐만 튕겨내는 거야?
초록.
어, 초록을 튕겨내니까 내 눈에 초록으로 보이는 거겠죠. 그럼 뭐를 많이 쓴 R이랑 B를 많이 흡수한다는 거죠. 할 수 있죠. 음. 그래서 식물은 광합성에 빨강빛, 파랑빛 많이 써. 자, 이제 하나 더 기초 지식. 조류라는 게 있어요. 짹짹이도 조류라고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조류는 플랑크톤이야, 식물성. 그래서 이 조류들은 바다에서 광합성 하는 애들을 조류라고 해. 알겠죠? 그럼 여기 한번 글자 보자. 무슨 조류 있어? 녹조류 있어. 녹조류는 주로 색깔이 어떨까? 어, 초록색, 푸른 계열 색깔입니다.
녹색.
갈조류. 갈색이겠죠? 다시마, 미역 이런 거 봤어요? 자세히 보시면 갈색일 겁니다. 홍조류. 대표적으로 김이 있다. 얘들아. 여기 미역 생각하시면 되고요. 녹조류 파래 생각하면 돼. 파래는 파랗다. 어쨌든 여러분 보고 김이 빨간색이야. 그래서 김 먹을 때 한번 형광등에 비춰봐라. 불그스름할 겁니다. 라고 하면 갑자기 들고 와. 선생님, 제 김 봤는데 초록색인데요. 하면서 왜? 하고 딱 봐. 그럼 진짜 초록색이야. 어? 왜 그렇지? 하고 성분 표시표 보면 파래김이라 적혀있더라. 파래가 섞여 있으면 파랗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순수 김만 한번 비춰보시면 붉은색을 띌 겁니다. 해보자. 우리 빨간빛이랑 파랑빛 중에 일단 초록 빼겠습니다. 빨간빛이랑 파랑빛 중에 뭐가 에너지 세다고요? 얘가 세. 그럼 물에다가 이렇게 빛을 쐈을 때 뭐가 더 깊이 들어가게?
어, 그림도 보이죠? 파란색이 더 깊이 들어가. 왜? 에너지가 세니까. 약한 애들이 이제 가다가 없어지겠죠. 그래서 에너지가 세니까 파란빛이 깊이 들어갈 겁니다. 홍조류 사는 위치 봐봐. 어디 살아? 물 깊은 곳에 살아. 그러면 이 물 깊은 곳에는 무슨 빛이 주로 와? 파란빛이 주로 와. 그러면 얘는 다시 생각해보자. 내가 홍조류를 꺼냈다. 홍조류를 물 밖에 꺼내서 백색광에 이렇게 비춰보니까 빨갛게 보여. 그 말은 무슨 뜻이야?
빨강색을
얘는 무슨 빛을 흡수하고 무슨 빛을 튕겨낸 거야? 주로 빨간 빛은 튕겨내고 초록빛이랑 파란빛은 많이 쓴다는 뜻이죠. 그죠? 얘는 왜 이렇게 진화했을까? 얘가 사는 환경이 뭐밖에 안 와.
파란
파랑빛이 많이 오니까 파랑빛을 잘 흡수하게 컸겠죠. 진화했겠죠. 그래서 원래 이 물속에는 오지도 않는 백색광을 탁 비추면 얘는 써본 적이 없으니까 어떡하겠어. 튕겨내겠죠. 그래서 내 눈에 빨갛게 보여. 홍조류가 왜 빨간지에 대한 설명입니다. 어렵죠? 녹조류 왜 파랑빛일까? 얘는 요 빛도 많이 오고 요 빛도 많이 와. 그래서 둘 다 잘 흡수해서 잘 씁니다. 우리 그냥 일반 식물이랑 똑같이 생각하면 됩니다. 요거 물어보더라고. 쟤는 왜 갈색이에요? 라고 하더라고. 요거 혹시 그 색깔 알지비 땡겨본 적 있니? 색깔 알지비 잘 조정하셔가지고 쟤는 무슨 색 잘 쓸까 주로? 빨강빛보다는 초록, 파랑빛 많이 쓰겠죠. 깊으니까. 요거 잘 조정해 보시면 초록빛이랑 파란 빛 조정 많이 하시면 이거 없애고 빵 만들고 이거 조정하면 갈색 나옵니다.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아, 이런 색깔이 내가 보기에는 이 두 개 섞으면 다른 색 될 것 같은데 한번 섞어 보시면 갈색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설명할 수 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제가 물리학 원리 이런 거 많이 알려드렸지만 중요한 건 그게 아니에요. 얘는 뭐의 예시야? 라고 물을, 물었을 때 얘는 빛이 생명체한테 영향을 주는 작용의 예시입니다 라고 답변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두 번째, 작용 중에 뭐가 영향을 줘? 파장, 색깔이 이렇게 생명체에게 다른 영향을 주는 겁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으면 돼. 이걸 보여줬을 때 할 수 있겠죠. 과학적 원리 알면 좋다. 알면 더 어려운 문제도 풀 수 있겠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얘가 빛의 영향을 받았구나 가 중요합니다. 이해되시죠? 좀만 힘내자. 마지막 이거 할 겁니다. 여러분, 나팔꽃 영어 단어 알아?
나팔꽃 알아요? Trumpet flower 아니야. 나팔꽃 영어로
얘는
모닝 글로리야. 모닝 글로리 알아요?
네.
읍에 있죠? 그 문구점. 그죠? 모닝 글로리 간판 본 적 있나?
어, 어떻게 알아?
나팔꽃 그려져 있다. 몰랐지?
뭐죠?
인터넷 연결이 왜 안 되냐? 보여주고 싶은데. 연결되면 보여줄게요. 모닝 글로리 표시 보면 나팔꽃 그림 이렇게 돼 있어. 물론 이제 시대마다 생긴 건 다른데 이런 느낌으로 그려놨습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보여주고 싶은데 인터넷이 안 되니까.
피자.
그러면 모닝 글로리 한번 적어보자. 뭐 한글로 적을게. <laughs> 모닝 글로리. 틀릴 수도 있다. 철자 안 적은 줄. 뭐야? 모닝 뭐예요?
아침,
아침. 글로리 뭐예요?
영광.
영광,
영광. 아침의 영광이란 뜻이야. 얘 이름 왜 아침 영광일까?
아침에는 별로.
아침에 피어서.
맞아 맞아 맞아. 밤에 꽃 져 있다가 해 뜨면 갑자기 꽃 펴. 아침에 꽃 활짝 핍니다. 근데 이제 얘가 이름을 이렇게 붙이다 보니까 이걸 연구하고 싶은 과학자님께서 계셨겠죠? 설마 녹화 안 누른 거 아니죠? 과학자님께서 이걸 이제 해봅니다. 어, 아침 여덟 시에 가니까 꽃이 펴 있어. 예, 언제 피는지 어떻게 피는지 너무 궁금한 거야. 그래서 이제 언제 피는지 궁금해서 새벽 다섯 시에 이제 어둑, 어둑할 때 후레쉬 탁 들고 가가지고 이렇게 지켜봅니다. 근데 여덟 시가 됐는데 안 펴. 어이? 뭐지? 다음날 일곱 시에 가봐. 펴 있어. 그럼 뭔가 일곱 시 전에 핀 것 같다, 그죠? 그래서 아, 내가 너무 일찍 갔나? 하고 이제 한 여섯 시에 가봐. 근데 여덟 시가 돼도 일곱 시가 돼도 안 펴. 그럼 뭐지? 여섯 시 반에 가봐. 펴 있어. 와씨. 그럼 일단 범인이 거의 다 잡혔다, 그죠? 요 사이에 피는 것 같아. 그죠? 그래가지고 이제 여섯 시부터 여섯 시부터 여섯 시 삼십 분까지 대기해 보는데 안 핍니다. 아, 뭐지? 하고 여섯 시 삼십일 분에 다음날 가봐. 펴 있어. 아, 다시 이십구 분이라 할까? 이십구 분에 펴 있어. 여섯 시 십 분부터 그래서 기다렸다? 근데 여섯 시 이십구 분 돼도 안 펴. 내가 가니까 안 펴. 얼마나 빡쳐. 그죠? 그래서 이걸 연구를 열심히 하십니다. 근데 얘가 어떻게 꽃을 피는지를 나중에 밝혀보니까 얘는 하루가 이렇게 있을 때 하루 이십사 시간을 제가 이렇게 막대로 표현한 겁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일 때 밤의 길이가 최소 삼분의 이 넘어갔을 때 요때 펴. 밤의 길이가. 근데 아까 제가 이분 관찰할 때 뭐 들고 갔다 그랬어요? 후레쉬 들고 갔다 그랬죠. 그래서 이 양반이 후레쉬를 들고 일찍 가니까 식물 입장에서는 밤이 이 정도 길어야 되는데 중간에 후레쉬가 비쳐가지고 밤이 잘린겨. 그죠? 밤이 짧아졌죠. 그래서 꽃을 안 핀 거야. 자, 우리가 요렇게까지 얘기하면 우리 같은 이제 일반 시민들 또는 과학을 좋아하는 저 같은 사람들 보면 와, 신기하다 하고 저는 이제 논문을 써서 발표하고 이런 거 밝혔습니다. <laughs> 하고 끝난단 말이에요. 근데 이분은 이 사실을 이용해서 부자가 됐어요, 얘들아. 어떻게 이걸로 돈을 벌었을까? 한번 생각해 볼래? 부자가 됐어. 식물에 밤이 기니까 꽃이 피네. 요거 가지고 부자가 됐다고. 어떻게 부자가 될래, 얘들? 혹시 자기가 경영학을 전공한다거나 이런 친구 없네. 부자가 되고 싶지 않네. 어떻게 돈 버셨냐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선진이 벚꽃 축제 몇 월쯤 해? 사월에 해. 맞죠? 사월쯤 하죠. 삼월에 할 때도 있고. 근데 이거 언제 한다고 발표를 일월에 계획 잡아. 이거 어떻게 맞춰? 생각해 본 적 있니? 어떻게 맞춰요? 당장 내일 비가 올지 안 올지도 다 틀리는 마당에. 삼 개월 뒤에 꽃이 핀대. 가끔 못 맞춰서 실패하긴 하죠. 근데 거의 맞단 말이야. 이거 어떻게 가능할까요? 꽃이 피는 원리를 아니까. 이 양반이 처음에 어떻게 했냐면 네덜란드 이제 튤립 같은 거 유명하니까 거기다가 이렇게 얘기해줘. 너희 여름 봄에 내가 튤립 다 피게 해줄게. 그리고 피는 시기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칠월 십삼일 날 다 피게 해줄게. 나한테 돈만 주라. 내 축제 성공시켜줄게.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제안을 해가지고 원하는 대로 피게 합니다. 똑똑하죠? 어, 모닝 글로리 이제 됐다. 여기 보이죠? 어, 간판에 보면 이렇게 나팔꽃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요거 한번 보자. 이제 얘네는 왜 이렇게 되냐라고 하니까 우리 대부분의 식물들이 밤의 길이가 어떤 생물은 밤의 길이가 짧아야 꽃이 펴. 밤의 길이가 짧아야 꽃이 피는 애들은 주로 언제 피는 걸까? 여름, 겨울 중에.
겨울.
겨울, 여름. 어, 여름에 꽃이 잘 피겠죠. 짧으면 피니까. 또 어떤 애들은 밤이 길어야 잘 피는 거야. 걔네는 주로 겨울에 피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애들이 계절이랑 빛의 주기에 대해서 영향을 받더라 라는 겁니다. 그러면 밤이 짧아야 피는 애들 어떻게 하면 꽃을 피게 할 수 있어?
이렇게 키우다가 비닐하우스 들어가서 새벽에 한 두 시쯤 돼가지고 불 잠깐 켰다가 일, 이, 삼 하고 다 끄잖아요. 그럼 다음날 꽃 다 펴 있어요. 쉽죠? 네, 이렇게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실을 밝히셨으면 어떻게 활용할지까지 기술까지 연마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꽃을 피는 게 문제가 아니라 꽃이 피고 나면 뭐가 생겨? 나중에 열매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수확 시기를 조정할 수 있다든지 또는 싹을 틔울 때도 요 원리가 적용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벼나 보리나 밀이나 이런 거 수확하거나 싹 틔울 때 이모작, 삼모작 할 때 요 원리로 합니다. 그래서 보리를 뭐 일월, 이월에 싹을 틔우려면 뭐 빛을 좀 가려준다든가 또는 아예 어둡게 냉장고에 넣어서 온도까지 조정해 준다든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써먹을 수 있습니다. 다 했다. 그래서 오늘 할 내용은 전부 했습니다. 정리하면 여기 파트에서 중요한 건요, 아까 말했던 과학적 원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 밤이 길 때 뭐가 피고 나팔꽃이 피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빛은 생명체한테 작용을 한다, 영향을 준다. 빛의 세기에 영향 주는 대표적인 예시가 양엽, 음엽, 양지식물, 음지식물이었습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빛의 색깔 또는 파장이 영향을 준 대표적인 예시가 우리 아까 해조류들, 바다에 사는 조류들, 얘네 분포랑 색깔이 대표적인 색에 영향을 받은 거다. 주기가 영향을 주는 거, 아까 좀 전에 얘기했던 제가 겨울꽃, 여름꽃, 밤의 길이따로 다른 거죠. 나팔꽃으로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시를 던졌을 때 아까 빛의 주기가 영향을 준 거다라고 말할 수 있으면 그거면 돼. 뭐 파장이 길고 에너지가 어떻고 이거는 부서적인 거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